주님께 올려드릴 찬양은 오직 예수입니다. 목사님 말씀처럼 예수님의 피로 저희가 모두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예수 안에 능력 있네. 나 힘이 없어 쓰러질 때도 넘치는 은혜와 사랑 그 능력으로 승리 얻으리. 오, 나는 인생의 성공을 너무 소중히 여겼네. 세상 영광보다 귀한 주님의 은혜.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능력 속에 빛나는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 예수 안에 영광 있네. 주 은혜로 나 구원 얻었네. 나 오직 주의 은혜로서 나의 부족함 이길 수 있네. 나 이젠 세상 명예보다 주님 알기 원해. 주의 축복 감사하며 주의 영광 높이리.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능력 속에 빛나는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능력 속에 빛나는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 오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
기도드리겠습니다. 때를 따라 베푸신 은혜 감사하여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3년을 불면서 서민의 삶에 몹시 어려웠습니다. 세계적인 불경기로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물질의 어려움으로 낙심치 말게 하옵시며 하나님의 자녀들이 물질로 인하여 세상 사람들 앞에 부끄러운 일 당하지 말게 하옵시고 어떤 역경 시련에서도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는 담대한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헌금에 참여하는 가정가정 심령 심령 굽어 살피셔서 그 기도가 응답받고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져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멀리서 이렇게 구좌로 송금하는 분들, 해외에서도 송금하는 분들, 그 손길마다 살펴주시고 그 삶의 현장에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셔서 복된 삶을 살도록 축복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